심방하고 심방받으라, 아, 심방하고 심방받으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학교에서 여러 가지 신학을 배울 때 그 큰, 어, 카테고리 가운데 실천신학이라는, 어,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심방 뭐 이런 것도 이제 뭐 학문적으로 배우긴 하거든요. 어, 그런데 뭐 여러 가지 뭐 스킬도 있을 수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 제 기억나는 건 딱 한 가지예요. 어, 심방의 교과서는, 어, 데살로니가 전서 삼 장이다. 어, 그래서 삼 장 말씀이 그런 의미에서 참 의미가 있다 싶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심방이 뭔가, 어, 도대체 심방은 왜 해야 하는가, 또 왜 받아야 되는가, 어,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고, 이 심방이라는 게 뭐 목사님 집에 모셔서 예배 드리는 거, 그것도 심방이겠지만 사실은 성도 간에 서로 교제, 이게 심방이거든요. 어, 그렇잖아요? 어, 그, 그 심방 어떻게 해야 되는가? 뭐 세상 얘기합니까? 뭐 맨날 뭐 듣기만 해요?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듣고, 어, 내가 어떻게, 어, 뭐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항상 이 말씀의 기준을 좀 가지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뭐 꼭 이렇게 하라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이 방향은 기억하는 것이 좋겠다 싶은 거죠. 첫 번째는 심방의 정의를 좀 알아야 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심방이에요. 심방. 신방이 아니고. 어, 신방은 이제 신혼부부의 방을 신방이라고 그러고, 이거는 심방, 찾을 심자에 찾을 방자입니다. 그래서 사전을 찾아봤더니 방문하여 찾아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 그 과정이 십 절인데 십 절 한번 보실까요? 첫 번째 뭡니까? 주야로 심히 간구한다. 아, 심방의 시작은 뭐로 해야 된다? 에, 기도로 해야 된다. 두 번째, 에, 어떤 마음이 있어야 된다? 너희 얼굴을 보고, 어, 얼굴을 보고자 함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좀 이따 살펴보겠지만 참다 못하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하나님, 저는 그 영혼에 대한 갈급함이 없어요. 정말 배기 싫어 죽겠어요. 어떠다가 내가 저런 인간을 만나가지고 그 기도해 보세요. 어, 그러면 이게 바뀌어요. 어, 그 막 심히 보고자 하고요. 간절히 보고자 한대. 그냥 보고 싶은 정도가 아니야. 어, 간절히 보고자 한대. 예, 예전에 연애할 때 한 번씩 써보셨잖아요. 어, 보고 있어도 또 보고 싶어. 그런 거 해보셨어요?
아니요.
<laughs> 뭐 이렇게 크게 얘기해요. <laughs> 그래서, 예, 예. 그런 은혜가, 은혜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네, 아멘은 했어. 근데 뭐. <laughs> 그래서, 예, 예, 육 절. 아, 나는 설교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laughs> 그래서, 예, 육 절, 육, 아니, 뭐 육 절, 헷갈리잖아 지금. 그래갖고 예, 얼굴을 보고자 함이 생긴다고요. 얼굴을 보고자 함이. 그래서 십 절 계속 봅시다. 그러니까 이제 삼 단계예요. 주야로 심히 간구한다. 그러면 너희 얼굴을 보고자 함이 생긴다. 세 번째가 뭡니까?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어떻게 합니까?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이거예요. 그래서 심방의 모든 과정이 십 절에 녹아 있다고요. 그래서 여러분 누구 만날 때요, 기도하고 만나세요. 어, 기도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새벽 기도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뭐, 아니, 목사님이 영상으로 볼게요. 아, 물론 영상으로 봐도 도움이 되지. 근데 여러분, 제가 이제 가본 적은 없는데, 제가 음악 좋아하는 분한테 들었거든. 저한테 이렇게 얘기했어. 목사님, 이승철 알죠, 가수. 이승철 콘서트하고 이선희 콘서트는 꼭 가보세요 그러더라고. 아니, 표를 사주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근데 어쨌든 이승철하고 이선희 콘서트는 꼭 가보라고 그러더라고. 저 느끼는 건 알겠어요. 현장에 가면 티비로 보는 거하고 똑같겠어요? 다르겠어요? 천양지차지. 여러분 새벽 기도에 왜 나오는지 아십니까? 아, 영상으로 봐도 되지 뭐. 설교야 뭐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하는데 그거 뭐. 근데 여러분 그게 아니고요. 새벽 기도 나가려고 아침에 일찍, 저녁에 일찍 자야 되죠. 아침에 주섬주섬, 예, 정말 민낯이지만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나오죠. 어, 그리고 주 앞에 또 말씀 듣고 기도하죠. 끝나고 또 기도하죠. 어, 그러면 여러분 이거는요 차원이 다른 얘기예요. 차원이 다른 얘기라고. 어, 새벽 기도 오늘 나오신 분들은 어제 저녁부터 신경 썼을 거 아니에요? 근데 영상으로 하실 분들은요, 뭐 시간 나면 보지잖아요. 이거는 완전히 다른 얘기라고요. 예, 그리고 기준이 딱 잡히는 거예요. 새벽 예배라는 게. 그래서, 그래서 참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어떤 계획들이 있을 때 간구해야죠. 그리고 나서 그 영혼을 정말 사모함이 있고, 그럼 나중에 정말 한마디라도 그 사람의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심방의 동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 절과 오 절에 계속 나오는데 일 절 한번 봅시다. 이러므로 우리가 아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참다 못하여. 오 절에도요. 이러므로 나도 뭐라고요? 참다 못하여. 육 절에 중간 밑에 보면 우리가 너희를 어떻게 보기를 원합니까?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데살로니가 교회 삼 주 만에 세워진 교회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래서 디모데를 보냈잖아요. 어, 아덴에 있을 때 보냈거든요. 그리고 아덴 밑에가 고린도인데 고린도에서 사역할 때 디모데가 소식을 가지고 온 거예요. 와가지고 어떻더냐 그랬더니 쭉 보고를 들은 거죠. 그리고, 어, 다행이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보충해야 될 문제가 있었다. 그러니까 참다 못하여 간절히 보고자 했다. 결국 무슨 얘기입니까? 사랑이 동기였다라는 것을 볼 수 있죠. 사도 바울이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어, 내가 너희를 복음으로 낳았습니다. 오늘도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참 남자분이 그런 얘기가 쉽지 않은데, 그죠? 근데 여자분들은 아시잖아요. 해산하는 수고가 어떤 건지.
그러니까 옆에서 보긴 했겠죠, 사도 바울도. 어, 그러니까 아비된 마음이라는 거예요. 선생된 마음보다는 아비된 마음으로. 그래서 교회가 건강하게 지기 위해서는 어떤 모습이 있어야 되냐면 여러분들이요, 영적인 아들, 영적인 딸이 있어야 돼요. 어, 그래야 여러분의 기도에도 불이 붙습니다. 하나님 세계 평화를 이루어주시고, 불 붙어요? 안 붙어요. 뭐 세계를 가본 적이 있어야지. 그런데 여러분 눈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사람 있잖아요. 불 붙어요. 이름만 불러도 눈물 날걸? 예, 왜요? 사랑이 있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영적인 아들, 영적인 딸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기도를요, 그냥 뭉퉁거려서 하지 말라고요. 어, 우리 교회 부흥을 주시고, 불 붙어요? 안 붙어요. 어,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돼. 목사님의 말씀에 성령의 영감이 있기를 원하고, 말씀을 듣는 뭐 누구누구의 심령에, 그 다음에 누가 안 보였는데 그 영혼이 이번 주에는 꼭 만나게 되기를 원하고. 그래서 여러분 기도 수첩이 있어야 된다고요. 기도 수첩에서 저도 오늘 좀, 오늘은 노트를 가지고 나왔지만 이렇게 이제 보다 보면 어떨 때는 그냥 스킵하고 넘어가기도 하죠. 하나님 이 영혼 지켜주십시오. 근데 어느 때는 한 영혼에게 딱 머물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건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막 집중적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 제가 프로 선수들, 제가 프로야구를 워낙에 좋아하고 하니까 요즘에 잠깐 야구 못 보는데 올해는 야구장 한 번도 못 가봤네. 근데 내 프로 선수들 왜 좋아하냐면요, 다른 거 아니에요. 저 사람들의 루틴을 좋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세계적인 선수들 보잖아요. 그러면 루틴이 있어요. 루틴이. 루틴이 뭐야? 정해진 게 있다고. 몇 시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음식은 뭐만 먹고, 그거를 평생을 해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존경이 되지. 예, 여러분 어쩌다간 잘할 수 있어. 근데 계속 잘하는 건 힘들어요. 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거기에 기도 수첩이 꼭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그냥 계속 그냥 어떨 그냥 읽고 가는 거예요. 아니 날마다 어떻게 은혜 받아요. 뭐 요즘 야구 제일 잘하는 사람이 누구지? 뭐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사람이 뭐 어떤 날은요 안타 하나도 못 칠 때 있어요. 그런데 일 년을 지나잖아요. 그러면 항상 삼 할 이상은 쳐. 어. 그리고 해설자도 얘기하더라고요. 아유, 지금은 이러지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무개가 그냥 저렇게 끝날 선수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 시즌 끝날 때쯤 가면 저 위치에 있을 겁니다. 그럼 틀림없어요. 어, 그 위치에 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거에 힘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심방의 동기는 사랑의 동기가 돼야 된다. 세 번째, 심방의 목적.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여러분에게 이제 말씀을 전하잖아요. 그럼 여러분, 여기 이제 여러분은 아, 오늘 말씀 들었어, 말씀 좋았어, 이렇게 끝나지 마시고 집에 가서 여기에다가 살을 붙이셔야 돼요. 어, 그러니까 나는 그런 사랑이 있는가 없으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어, 그게 살 붙이는 거거든요.
어, 심방의 목적 <clears throat> 이 절입니다. 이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어떻게 합니까? 굳건하게 하고, 그 다음 두 번째, 너희 믿음에 대하여 뭐가 있기를 바랍니까? 위로가 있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심방의 목적입니다. 이게 굳건하게 하다가 영어로 strengthen이에요. 스트롱에서 나온 동사형이죠. 그래서 힘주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힘을 실어주기를 원하고. 두 번째, 위로. 어, 위로가 encourage라고 되어 있어요. 어, 영어 성경에 보니까. 예, 그리고 원문에도 또 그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야? 용기를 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위로라는 게 무슨 뭐 이렇게 컴포트 시켜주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용기를 주다예요. 그러니까 힘주고 용기 주다. 이게 심방의 목적이에요. 근데 이거는 서로 하는 거예요. 서로. 그래서 심방하려고 하면, 여러분 저 보세요. 제가 힘이 하나도 없어. 근데 무슨 심방을 가요? 내가 심방 받아야지. 그러니까 여러분 심방하려면 이번 주 토요일도 우리 예, 차진석 권사님 심방 예배 있잖아요. 뭐 그냥 갑니까? 가서 무슨 말씀을 전해야 되나? 뭐 가면 제가 심방하면 설교 십 분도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씀을 해야 되나? 뭐 지금부터 계속 기도한다고요. 어, 근데 아직 말씀을 제가 뭐 붙잡지 못했는데 그러니까 계속 기도하는 거죠. 그러니까 가가지고 어, 힘을 드려야 되고 그 다음에 용기를 드려야 되고 믿음 안에서 그래야 되잖아요. 그럼 또 한 시간 지나고 나면 누가 격려받아요? 어, 제가 격려받아 있어. 어, 그래서 여러분 이게 심방이 그런 거라고요. 또 거기 뒤에 삼 절에 보니까 삼 절 보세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하. 신앙생활에는 뭐가 있다? 환난이 있어요. 그래서 심방 받아야 돼요. 그 다음에 오 절 보겠습니다. 오 절에 보면 오 절 중간쯤에 이는 혹 뭐 하는 자요? 시험하는 자. 여기서의 시험은 유혹입니다. 하나님이 하는 시험은 테스트라고 그랬죠. 마귀가 하는 유혹은 temptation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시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사, 그건 테스트예요. 하나님의 테스트는 상 주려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너 지금 하나님 아시잖아요. 너 구십 점 이상이야. 너 그거 알아? 자기가 모를 때 있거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거는 테스트 통해가지고 드러나게 하시는 거예요. 어, 내가 구십 점 이상이구나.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칠 만한 충분한 믿음이 된 거예요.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독자 이삭을 바쳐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주저함이 없잖아요. 옛날 같으면 뭐 별의별 수단을 다 동원했을 거야. 내가 뭐 잘못 드린 걸 거야. 어, 하나님이 그러실 리가 없어. 어. 근데 이제는요, 아브라함은 그만한 믿음을 뛰어넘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시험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하시는 게 하나님의 가장 큰 선물이거든요, 사실은. 근데 마귀는 유혹한다고요. 유혹의 목적은 뭡니까? 넘어뜨리기 위함이지.
하나님의 시험은 상 주시기 위한. 근데 이게 한글 성경에 전부 다 시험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좀 우리가 헷갈리는 게 있는데, 그래서 마귀가 주는 유혹은 뭐겠습니까? 아, 육체적인 만족이나 달콤함 쪽이 많아요. 그러면 어, 이게 상당히 위험한 거죠. 그러니까 시험하는 자가, 계속 읽어볼까요? 오 절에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하매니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믿음 생활 잘 쌓아가다가 어, 순식간에 무너지는 이유는 마귀의 유혹에 넘어갈 때입니다. 그래서 환난이 있고 마귀의 유혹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 심방을 통해서 굳건함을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위로를 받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심방의 내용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고난에 대한 해석이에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설교했던 것 같은데 고난은 해석되면 힘을 잃어버립니다. 요셉의 삶에도 고난이 엄청나게 많았잖아요. 이해할 수 없는 일도 많고 도대체 나한테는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어, 근데 요, 요셉이 흔들리지 않은 이유는 뭐예요? 어, 소년 시절에 꾸었던 꿈이 있잖아요. 그게 다 해석이 되는 거예요. 아, 그렇지. 이 과정이 있겠구나. 그걸 끝까지 붙들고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이해, 납득, 공감이 안 돼도 말씀 붙들고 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제가 목회하다 보니까 왜 중간에 그만두나 생각해봤더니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납득이 안 된대. 공감이 안 된대. 거기에 포인트를 두면 안 된다고요. 주의 말씀이 그러하다 그러면 아멘 믿고 가는 거죠. 가다 보면 고난이 해석이 됩니다. 해석이 되면 고난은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제가 어제도 운동했거든요. 운동하는데 도대체 내가 이 벤치프레스를 왜, 왜 들어야 되지? 왜 돈 내면서 내가 땀을 흘려야 되지? 근데 여러분 그거 왜 해요? 해석이 되잖아. 이거 하면 살 빠져. 어. 여러분 일 년만 지나보세요. 지금과 다른 저희를 바라보게 될 거야. 어, 아멘. 네. <laughs> 그래서 저도 위로받아야지. 그래갖고 이제 그걸 하면서 그죠? 막 이를 악물고 하잖아요. 어. 돈 내가면서 하잖아. 돈 내가면서. 돈 내가면서 무거운 거 들잖아. 왜요? 해석이 되잖아. 이거 하면은 튼튼해지고, 그러니까 뭐 오십 대 이상 되면 근육이 중요하다고 그러잖아요. 뭐 여러분 다 알잖아. 어. 그래갖고 그거 해석이 되니까 하는 거지. 그거 해석이 안 되면 그걸 누가 하고 있어요, 그거를. 어, 돈을 줘도 할까 말까인데 돈을 내가면서 하는 이유가 그거잖아요. 어, 물론 내가 내진 않았지만. 그래갖고 고난은 해석되면 힘을 잃는다고요. 그거 꼭 붙드시라고요. 네 번째, 심방의 결과 칠 절과 구 절인데 이거 한번 읽어보고 마칩시다. 이거는. 칠 절과 구 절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어, 처음에는 사도 바울이 걱정돼서 디모데 보냈는데 지금은 뭐라고 그래요? 기쁨과 감사가 넘치대잖아. 어떻게 하면 내가 이거 하나님께 이걸 내가 보답할 수 있을까? 그 정도로 맨날 하나님께 주세요, 주세요 그러지 말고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내가 이걸 보답할까? 여러분 이게 차원이 다르지 않아요? 여기 세 가지 얘기하고 있죠. 첫 번째는 칠 절에 보니까 서로 위로받았대. 그 다음에 팔 절에 보니까 살리라라고 되어 있는 게 원문에는요 명사예요. 새 생명, new life. 어, 새 생명을 얻었대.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기쁨과 감사가 넘친다. 그래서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보답할까? 어. 그래서 여러분 좀 그런 기도 해보십시오. 그러니까 신앙이 유아적인 신앙일 때는 맨날 달라 그러지. 맨날 뭐죠, 뭐죠, 뭐 내 생일날이 언제니까 뭐죠, 뭐죠. 근데 이제 크잖아요. 그러면 부모님의 그 사랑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보답할까? 그 좀 생각하지 않아요? 그럴 때 철 들었다 그러잖아요. 근데 신앙생활을 왜 철들 생각을 안 하는 거죠, 도대체? 예. 그 하나님께 보답할까? 예. 그러니까 지금도 이제 여러분 말씀의 씨앗을 계속 뿌리는 거잖아요, 여러분 심령에. 그러니까 어느 게 다 닿을 거라고, 여러분 마음 가운데. 그럼 그거 붙들고 오늘 기도하는 거예요. 어, 마지막 다섯 번째, 심방의 후속 조치가 있습니다. 결과를 알았으니까 후속 조치가 있어야 되겠죠. 그게 뭐냐? 기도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심방이라는 게 뭐냐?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끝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목회는 기도다. 뭐 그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그래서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가 기도 내용입니다. 어, 한번 쭉 읽어봅시다. 십일 절부터 십삼 절 시작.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때 십일 절과 십삼 절을 여러분 기도에 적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십일 절은 다시 만나는 재회를 위한 기도를 하고 있잖아요. 십이 절은요, 사랑이 더욱 넘치기를 기도하고 있죠. 십삼 절은요, 마음이 강건하여지길, 그리고 주님 앞에 설 때까지 거룩하고 흠이 없는 모습이 되길. 제가 좋아하는 영어 단어 킵 고잉, 계속 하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목사님 저 기도 못해요. 십일 절과 십삼 절 계속 읽으세요. 달달 외워 그냥. 어, 그 뼈대를 가지고 거기에 삶아 붙이면 뭐 최고의 기도가 되죠. 네, 말씀의 결론 맺겠습니다. 어, 이 기준 가지고 여러분, 어, 오늘도 열심히 심방하시기를 바랍니다. 뭐 심방이 다른 거 아니잖아요. 어, 여러분 만나면 심방이지 뭐. 예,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주는 자가 복이 있다고. 어, 여러분의 심방을 받고, 어, 어떤 영혼은 살아날 거예요. 그 영혼이 살아나는 거 보고 여러분이 살아나요. 어, 배가가 돼.
예, 무엇보다도 심방을 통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사실은 내 영혼의 상태가 드러나요. 어, 그 수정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거울 보시잖아요. 거울 뭐하러 봐요? 예, 수정하려고 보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심방에 보면 참 만났는데 서로 간에 힘이 쭉쭉 빠지는 만남이 있거든. 그러니까 둘 다 힘이 없는 거예요. 근데 한쪽에 힘이 있으면요, 다른 한쪽에 힘이 확 간다고. 그 영혼이 살아나요. 그 영혼이 살아나는 거 보고 내가 더 살아나죠. 그래서 여러분 심방하고 심방 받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우리 간절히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만남의 축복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시고 오늘 어, 이 삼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제가 이 마음 가지고 영혼들을 대하게 하시고 만남을 갖게 하시고 거기에서 서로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또 부족한 게 있으면 하나님 채워주십시오. 또 영혼들 살리기 원합니다. 우리 그래도 교회 이름이 명색이 그 나무 아래인데 예, 이름만 좋으면 뭐예요? 살아나야지. 우리 그 역사가 충만하게 해달라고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말씀이 차고도 넘치기를 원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